안녕? 오늘은 엄마, 엄마, 엄마 읽어줄게요. 토니로스 글그림 민유리 옮김 배틀북. 엄마, 엄마, 엄마! 속표지는 예쁜 부드러운 노란색이네요. 영국 작가의 책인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비 오는 날 어린 공주는 열심히 그림 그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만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공주가 물통을 엎질러 그림이 엉망이 되고 말았죠. 여태까지 그렸던 것 중에 가장 멋진 그림이었는데 말이죠. 걱정 말아요. 닦으면 돼요. 하녀가 말했죠. 하지만 공주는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죠. 엄마 불러줘. 엄마는 물에 젖은 그림을 집어들며 공주에게 말했어요. 정말 멋진 그림이구나. 비 오는 날이네. 엄마 칭찬에 공주는 금세 미소를 지었어요. 비 그치자 공주는 밖으로 나가 시소를 탔죠. 그런데 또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공주가 미끄러지면서 무릎을 찧고 말았거든요. 자, 이제 괜찮아요. 의사가 공주를 달래며 이상한 냄새가 나는 약을 무릎에 발라주었죠. 하지만 공주는 큰 소리로 외쳤죠. 엄마 불러줘. 엄마는 공주의 무릎에 살짝 뽀뽀해 주었어요. 냄새가 아주 고약했는데도 말이죠. 공주는 기분 좋아져서 활짝 웃었죠. 그날 밤 공주는 쉽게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침대 밑에 무서운 괴물이 살고 있었거든요. 괴물 따윈 없단다. 여기 보렴. 아빠가 침대를 들어 보이며 말했죠. 하지만 공주는 너무 무서워서 눈도 뜨지 못했어요. 계속 소리만 질러댔죠. 엄마 불러줘. 엄마가 우리 공주님이랑 괴물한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엄마가 책을 들고 와서 말했어요. 공주는 금세 얼굴이 환해지며 스르르 잠이 들었죠. 달걀 안 먹어! 공주가 아침 식탁에서 소리쳤죠. 드셔야 해요. 고, 달걀이 얼마나 몸에 좋은데요. 요리사가 공주를 타일렀지만 공주는 이번에도 엄마만 찾았어요. 엄마 불러줘.
세상에 공룡알이 어디서 났지? 너무 맛있겠다. 엄마가 달걀을 들고 나가자 공주도 웃으며 따라갔죠. 엄마, 제 것도 남겨주세요. 아침 먹고 나서 공주는 내내 놀아야 했죠. 하녀가 공주를 위해 게임판을 들고 왔죠. 그러자 공주가 또 소리쳤어요. 엄마 불러줘. 이번에는 장군이 놀잇감을, 놀잇감 배를 가져왔어요. 하지만 공주는 계속 엄마만 찾았죠. 엄마 불러줘. 꼬마 왕자님도 놀러왔어요. 왕자는 자기가 공주를 즐겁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공주는 계속해서 소리만 질렀어요. 엄마 불러줘, 엄마. 마침내 엄마가 왔죠. 그것도 아직 아주 멋진 소식과 함께 말이에요. 공작 부인이 널 성에 초대, 초청했단다? 그 집 아이들이랑 과자도 먹고 만화 영화도 보면서 하룻밤을 지내는 거야. 그런데 공주가 짐을 챙기다 말고 훌쩍훌쩍 울기 시작했죠. 왜 그러니 아가야? 엄마가 물었죠. 가고 싶지 않아요. 공주가 흐느끼며 말했죠. 그냥 집에서 곰돌이랑 엄마랑 있을래요. 그러자 엄마가 말했죠. 하지만 곰돌이랑 엄마도 같이 가는걸? 성에 도착한 공주가 아이들과 텔레비전 보기 시작하자 엄마는 살그머니 방을 빠져나갔어요. 공주가 어, 엄마 어디가? 하고 말하려는데 텔레비전에서 너무너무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과자는 또 얼마나 맛있는지 공주는 자기도 모르게 빙그레 웃었답니다. 궁전으로 돌아온 왕비가 왕에게 말했죠. 우리 공주가 아이들과 아주 재밌게 놀고 있어요. 그런데 공주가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공주님 좀 불러주세요. 아, 공주가 엄마를 찾았는데 이제 엄마가 공주를 찾네요. 오늘은 엄마, 엄마, 엄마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